자, 이거 해석지간 단체는 선수들 준비해주세요. 마커를 마커 깍쟁이들의 한번으로 공격을 보고 수 있는 6, 5, 4, 3, 출발!
스타트 이제.
후후! 가장 먼저 승부를 잡은 선수는 요한 동요한 선수. 동요한 선수 점프, 김원형 점프, 마두동김원형 점프, 이종현 선수가 2위, 윤호윤호 3위. 자, 동요한 선수 1랩째 가장 먼저 들어오고 있습니다. 동요한 점프, 간단하게 클리어하는 동요한 선수 선두. 자, 벽제 서킷 주인장 이종현 선수가 2위, 3위 윤호윤호, 4위 김원형. 김원형 선수가 약간 부진하고 있어요. 하지만 우리 김원형 선수 꽤 끈기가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후반 저력을 보여줄 것 같습니다. 자, 안 보인다고 하니까 잠깐만 뭐 위치를 잠깐만 옮겨주세요. 뭐 안 보이는 거 할 수 없어요, 프로도. 두 바퀴, 2랩째 통과. 동요한 선수와 윤호윤호 현재 1초 차. 자, 3위 이종현 선수가 바짝 붙었고요. 자, 1, 2, 3위 나란히 달리고 있습니다. 아, 이종현 선수 뒤집어지면서 3위로 김원형 선수가 올라올 것인가? 자, 3, 4위 싸움이 치열해지고요. 1, 2 싸움은 여전히 1초 차. 자, 동요한 선수 아주 안정적인 주행. 자, 윤호윤호 윙이 부러지면서 윙 점점 나면서 하지만 윙이 없으면 주행이 힘든데. 자, 이제 윙이 얼마나 중요한지는 알게 될 거예요. 윙이 얼마나 중요한지는 알게 될 거예요. 자, 1위 동요한 선수. 아, 동요한 뒤집어졌다.
<laughs>
윙 없는 윤호윤호가 현재 1위로 올라왔습니다.
원영이 형님 3등으로 올라왔어.
자, 이제 4랩째 돌고요. 마두동김원형 선수 3위로 올라섰고요. 4위는 잔디서킷 이종현. 아, 잔디서킷 오늘 주인장 험한 꼴 당하고 있어요. 우리 집에서는 내가 최고인데 남의 집에 오니까 이거 뭐 힘을 못 쓰네.
지금
자, 1위 윤호윤호. 윙이 없는 윤호윤호. 윙이 반쪽이라도 남아있어서 그래도 리어가 좀 그립하고 있어요. 자, 동요한 선수가 바짝 뒤쫓고 있습니다. 자, 이 위기의 순간에 얼마나 빨리 오랫동안 버틸 수 있을지. Side by side로 옆으로 옆구리를 날리는 동요한 선수. 다시 한번 날려버리는 윤호윤호. 윤호윤호 비틀비틀 코스 아웃돼갖고 왼쪽으로 떨어지냐. 코스 먹지 못하고 다섯 바퀴째 돌고 있는 선두 동요한. 자, 역시 후반 저력이 제가 강하다고 말씀드렸죠. 후반이 강한 김원형 선수, 마두동 김원형 선수가 2위로 올라서면서 1위 동요한 선수를 1초 차로 뒤쫓고 있습니다. 안정적인 점프 착지하다가 뒤집어지는 김원형 선수 다시 일어서고 그 사이 다시 올라오고 있는 윤호윤호. 자, 4위 이종현 다시 뒤집어지면서 이종현 선수 선두권과 멀어집니다. 이종현 선수 이번에 끝나나요?
몇 바퀴째야?
자, 이제 6랩 돌고 있는 것 같아요. 맞을 거예요. 동요한 6랩. 자, 윤호윤호 지금 헤매고 있습니다. 윙이 없어서 차가 똑바로 가질 않아요. 자, 마두동 김원형. 얼마 전에 동네 짱 먹은 김원형 선수. 야, 좌우로 약간 비틀비틀하면서 그립을 잃었는데 다시금 자세를 찾고 대공 점프 멋지게 클리어. 자, 동요한 선수 갑자기 나타나서 동네 짱을 지금 먹으려고 지금 자, 7랩 돌리고 있습니다. 동요한 선수의 차량은 테크노. 1위 김원형 선수 무게, 3위 윤호윤호 무게, 4위 이종현 무게. 1위 지나가고 2위 지나가고 3위 지나갑니다. 4위는 뭐 내일 정도에 지나갈 것 같고요. 자, 이제 8랩 돌고 있습니다, 선수들. 8랩 돌고 있어요. 8랩인지 9랩인지 8랩이라고 하죠, 뭐. 8랩. 많이 돌면 좋으니까. 아, 도너츠를 그리면서 2등에게 기회를 주는 요한 선수 도너츠를 그리면서 거리가 많이 가까워졌습니다. 자, 2등 김원형 선수가 지금 문을 똑똑 두들기면서 어디로 패스할지 지금 방향을 찾고 있어요. 자, 안쪽이냐 바깥쪽이냐. 자, 요한 선수가 뒤쪽에 틈을 타서 직선에서 패스하는 김원형, 마지막 김원형 더블 점프 안전하게 클리어하고, 자, 요한 선수 자빠지면서 밖으로 떨어지면서 김원형 선수가 선두로 올라갑니다. 김원형 선수 점프. 자, 다시 한번 기회가 오는 위기가 오는 김원형.
아하! 오.
1, 2, 3위가 붙었다. 자, 마지막 바퀴인데 이거 이제 마지막 바퀴 맞죠? 마지막 바퀴 누가 들어오느냐? 마지막 바퀴 side by side 김원형 선수가 마지막 바퀴에서 요한 선수를 제치면서 선두로 골인.
자,
이거 10렙 맞나?
아니, 한 랩 더 남았어.
한 랩 더 남았어? 더 돌아, 더 돌아. 마지막 바퀴 지킬 수 있을 것인지.
마지막 바퀴.
아, 스핀 아웃 하면서 요한 선수가 인사이드로 걷어내는데 둘 다 걸렸고, 아, 약간 이거는 뭐라고 좀 애매한데 지금 뭐 할 수 없이 그냥 진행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바퀴 계속 달아주세요. 선두 동요한 이 김원형. 약간 좀 T-bone 스테이크성으로 약간 좀 크래쉬가 있었는데 뭐 동네 대회니까 그런 거 넘어가고요.
자, 반대로 꼬리가 난다.
1등 요한씨.
동요한 선수 챔피언. 자, 이제 우리의 관심은 누가 햄버거를 쏘느냐.
유후.
이종현 선수가 햄버거를 쏘게 됐습니다. 이따 바뀐다. 이종현, thank you very much.